안녕하세요. 시원스쿨 일본어 김수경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알아볼 단어는 왕오페이크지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여러분, 왕오페이크지라고 하는 단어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자, 보기 나갑니다. 한번 맞춰봐 주세요. 일 번 강아지 육아, 왕왕이니까요. 강아지 육아. 이 번 독박육아, 아무의 도움도 없이 혼자서 아이 기르는 거. 자, 정답은 어느 쪽일까요? 그렇습니다. 이 번이 정답입니다. 자, 이 단어는요, 왕오페레이션 이크지라고 해서, 예, 왕오페레이션이라고 하는 건요, 원래 혼자서 가게를 운영하는 거거든요. 거기다가 육아를 뜻하는 이크지를 붙여서 만든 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키니까 역시 줄여서 왕오페이크지 이런 식으로 예, 만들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도모바다라키나노니 왕오페이크지 난테 아리에나요. 맞벌인데 독박육아라니 말도 안 돼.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유용한 단어 꼭 기억해 두셨다가 예, 다음에 예, 들으시면은 꼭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조금 더 예, 유익한 단어로 네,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ではまた.